아, 총알 몇 발 있는지 모르겠어.
다리 큰 파도 안 죽을 텐데 그거.
핑! 아, 핑 찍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요. 아, 본능적으로 찍었어.
부상자 발생.
어, 폭탄 설치했다. 폭탄 설치했어.
한 명 그대로 온다.
오우 총알 없다.
내가 어, 총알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총, 나 총알이 없어서 먹어야 돼. 총알 한 발도 안 남았어.
저도 총알 별로 없어요.
이제 여기 교대합시다. 내가 막
그래 그래.
잠깐만, 총알이 없는 걸 어떻게 알아? 너 인터페이스 켜놨구나, 이 배신자.
너?
어?
어?
아니요. <laughs> 얼마 없을 것 같다고 예측한 거예요.
수상한데?
저 세 번 갈아, 세 번 갈았어 벌써.
아, 그래? 예측이야? 오케이, 예측이야, 예측. 오케이.
네.
타찬카 여기 혼자 막아봐. 그다음 타찬카 죽으면은 이 빠따 나가고 삼 빠따 나가고 그러자.
아, 확인, 확인.
안돼.
<laughs> 좋다, 좋다, 좋다.
더 패방이다 이거.
와, 타차가 총알 떨어지는 게 무섭겠다. <laughs>
예.
잘하는데?
잠깐만, 핸디캡 좀 줘야 될 것 같아. 이제 방패 저거 부숴. 아, 핑 찍었다.
오, 오,
어? 방패 부술까?
아유.
야, 안돼, 안돼.
<laughs>
뭐 하는 거야?
아, 잠깐,
오!
오.
잠깐만, 잠깐, 잠깐만.
야,
뭐 뭐 뭐.
야,
양심적으로 이거 부수고. <laughs>
<laughs>
야.
열이 막아, 열이
나도봐 나도봐.
야,
막아줄게.
뒤에 막아, 뒤에 막아.
열이, 아, 잠깐, 열이 막히나? 아깝다, 안 막힌다.
파이팅, 파이팅. <laughs> 아, 이거 막 어떻게 해요?
됐어. 도망갈 길을 막았어.
야, 팝콘, 팝콘 꺼내. <laughs> 밀빛 죽으면 팝콘.
<laughs> 야, 시, 심,
이게 딱 한 발만 한 발 남았 한 발.
자폭 온다.
심지어 인질도, 인질도 고정하고 있어. <laughs> 어.
총알 너무 많이 푸는데 총알 너무 많이 푸는데 저 양반.
아, 아이 자폭병이 안 죽어.
아, 저으면 안 돼. 저으면 안 돼.
머리를 봐 머리를.
아이, 저으면 안 돼.
벽 너머람.
야, 제 피 떨어지면 뽕 놔줘라, 바로.
얍 얍. 아 인질 다운.
어, 인질 쏴, 인질 쏴도 돼요.
냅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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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냅둬.
인질한테 인질한테 불가요.
냅둬, 냅둬.
예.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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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에!
오, 오.
살아남다 살아남다.
아!
아
이빠따, 이빠따.
아, 술탄, 술탄, 술탄.
캅칸, 캅칸 고.
인질 인질. 어왜 이렇게 많아 뽕이?
캅칸 고, 캅칸 고.
초창기 같네 한국.
와, 총알이 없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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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Reloading, reloading.
이제 없다.
오케이. 어, 팝콘, 팝콘.
아, 캅칸 뭐야. 이걸 탔었어야지.
아 쫄보 쫄보.
<laughs>
아,
쫄티 쫄티.
잘 봤어, 잘 봤어.
나 너무 쫄았어, 순간.
무슨
저는 슈타마 방패됩니다.
진정한 에프비아이다. <laughs>
오케이. 방패 둘 앞에 쓰고, 그다, 그 뒤에 shotgun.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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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졸라 빨라 씨발.
오케이, go.
와, 개멋있다, 이거. <laughs> 우와.
스파르타.
우, 우. 우리 자꾸 그 쓰지 말고 무조, 무조건 Alt 누른 거 콜?
딱!
오케이, 대기, 대기. 방패, 방패 두 명 딱 나란히 붙어야지.
앞에 딱 무마가.
최대한 노력할게요.
오케이, shotgun breach해.
네.
어, 폭탄병 온다.
얍. 폭탄병.
오케이, 방패 한 명은 오른쪽으로 돌고 한 명은 왼쪽으로 돌아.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하나 더.
오케이, crossing. 방패 한 거기 지키고 있고.
확인.
들어가.
Go!
Clear.
Clear, clear.
오케이.
자폭병.
여기 저폭 붙을게요. 어, 저폭 준비하려.
대응 안 돼.
오케이.
확인.
이, 일.
하나, 둘, 셋, Breach.
Go, go, go!
에피아이 Clear.
Clear, clear, clear.
잘못다.
자, 계단 쪽 붙을게요.
오케이.
여기 문 열게요.
하나, 둘, 셋, clear.
아, 아,
아, 미친년아.
아 이게 G랑 휠이랑 헷갈려. 다시 하나, 둘, 셋.
전진, 방패 전진.
아무도 없는데? Reloading.
주황색이 누구야? 아, 탈론이구나. 탈론아 가자.
Go. 자, clear.
우리 이쪽 clear 갈게요. 그쪽 지하 갈래요?
오케이.
확인. 좌측 clear.
이쪽 앞에 다벽도 봅시다. 제가 준비할게요.
전방 설전망, 전방 적 한 명.
준비하려. 삼, 이, 일, open up.
십 퍼 소리.
슈퍼 프리.
지하 뚫려있어요. 조심해요.
방패 나와봐 좀.
전방.
슈퍼 프리, 슈퍼 프리 전바.
빼빼빼빼빼.
여기 아이 슈퍼방 두 배 돼 있어.
오케이, 방패고.
어우, 야, 씨야.
야, 여기 못 가. 우리 지하 낙하합시다.
어.
여기에서.
오케이, 인질, 인질, 인질 확인.
어, 지하에 있다. 지하에.
꼭. 저, 저 폭 좀 붙여봐요. 오른쪽 방에.
확인. 나부팀.
아니.
전방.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있어.
아, 미친놈아.
아, 저 ping 습관적이다 이게.
아, 이거, 근데 이게 너무.
Clear. 인질 획득 완료.
오씨. 거리 붙이지 마. 거리 붙이지 마. 뒤쪽은 붙이지 마.
오케이, 들어요. Clear, clear.
이 길 누가 데리고 갈래?
아, 폭소리 나는데 어디서?
방패 중 한 명이 포기하죠.
짝가요, 짝가요, 짝가요 챙겨. 짝가요 챙겨.
차고 있나요? 오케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앞쪽으로 가자. 비행기 앞쪽으로.
확인.
Reloading. 가요, 가요, 가요.
아, 앞장섭니다. 앞에 전방.
Trapdoor 위에 하나 있다.
응? 낙하, 낙하.
삼. Reloading. 그쪽 붙을게요.
전방, 전방. 한 명 더, 한 명 더.
수탄, 수탄, 수탄.
로딩.
후방 수탄.
전방 한 명, 전방 한 명. 자폭병, 전방, 자폭병. 자폭병.
어,
올라올 것 같아요.
뭐야?
어디 있는 거지?
올라온다. 사장 밑에. 컷. 저 위에, 저 위에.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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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저 피 얼마 없어서 방패 뒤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나부터 내려갈게.
네, 다 내려오면 말해줘요.
후방 같이 봐요.
Last man 외쳐줘요. 한 명, 잡혀, 한 명, 한 명, 한 명, 잡혀, 한 명. Good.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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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오케이, 내려왔어.
오, 개 무서워.
님 오른쪽 보고 내가 방패 볼게. 방패, 방패.
확인.
어, 저 내려갑니다. 내려와요.
네.
바짝 붙으십시오. 씨발.
고고고고고.
<laughs>
We've lost the hostage. Secure the hostage.
아니, 이거 놓아도 되구나. <laughs>
오케이.
후, 제일 어려운 거였어, 이게?
Good work.
훌륭하다.
에이스 타적 누가 했습니까?
미친놈이.
<laughs>
와, 씨발 이게 뭐야?
완벽한 선.
아, 개 멋있다.
오, 자방, 우방패 자, 저총. 야, 이게 다 똑같아. 야, 너, 너도 땀.
다들 입출 관리 잘했어.
너도.
또 입술 안 탔어.
서로 뽀뽀 뽀뽀를 너무.